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. 네, 드디어 이십이 학년도 항공과 수시 필승을 위한 스파르타 수업 정규 이 기를 모집하려고 합니다. 제 수업을 제가 직접 한 문장으로 정의해 본다면 이 항공과는 물론이고 승무원이라는 여러분의 꿈을 위해서 합격할 수 있는 그 실력을 만들어 드리는 정말 빡센 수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. 의미 없는 그 마케팅 홍보, 뭐 합격률, 소수정예, 밀착관리 이런 단어로 여러분들을 현혹시키지 않겠습니다. 오로지 수업과 강의력으로 승부하고 여러분들에게 실력으로 증명해내겠습니다. 그리고 수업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언제든지 다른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저를 믿고 신뢰를 느꼈다면 끝까지 따라와 주십시오. 절대로 후회하지 않도록 제 이름 석자 걸고 약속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스파르타 수업 커리큘럼 과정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정규 과정은 삼 개월 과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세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을 모집할 예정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학년 수시를 위해서는 아마 일월과 사월 그리고 칠월 세 번의 정규반 모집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 개월 과정 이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모의 면접반이라는 또 다른 수업을 통해서 수시 일 차는 물론이고요. 원한다면 수시 이 차까지 정말 원하는 곳에 합격할 때까지 끝까지 제가 옆에서 밀착으로 도움을 드리는 그런 체계화된 수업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테디쌤이 스튜디오 테디라고 하죠. 언니 오빠들, 이 항공사 승무원 입사를 위한 그 수업을 삼 년 가까이 진행해 오면서 정말 탄탄하게 갖추어진 그 커리큘럼을 잘 녹여서 항공과 입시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맞춰서 정말 만발의 준비를 해뒀습니다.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모의면접반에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학교별 기출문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준비하면서 그냥 그 어떤 질문에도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답변할 수 있도록 충분히 그 실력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수업에서는 근본적으로 면접 답변을 만드는 방법, 그걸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여러분들의 인성 질문은 물론이고요. 학교별 기출문제, 그리고 여러분들을 필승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그 롤플레잉 정말 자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입시생들의 가장 큰 부자연스러움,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솔루션, 표현력 연습. 이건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수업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뿐만이 아니죠. 매일매일 해야 하는 여러분들의 데일리 숙제를 함께 해나가면서 여러분들 자연스러운 미소는 물론이고요, 둥글고 따뜻한 말과 표현, 그리고 그 어떤 어려운 시사 질문에도 척척척 해낼 수 있는 그 실력까지 함께 약속드리고자 합니다. 사실 많은 학생들이 입시 학원, 과외를 다니지만 아쉬워하는 부분이 어떤 실력 성장에 대한 부분입니다. 뭐 물론 수업 한두 번은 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열 번, 스무 번 그렇게 매 수업마다 만족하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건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죠. 하지만 저는 그게 바로 자신 있습니다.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을 만족시킬 자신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그 엉터리 답변을 제가 직접 현장에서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그 누구 앞에서도 자신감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답변의 확신, 그걸 심어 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함께 공부하다 보면 제가 하는 답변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또 만들 수 있게 되죠. 그리고 두루뭉술하게 마음에 스크래치만 내는 피드백 저는 하지 않습니다. 피드백과 동시에 그걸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, 솔루션, 그걸 반드시 제시해서 여러분들을 발전시키겠습니다. 그리고 본 수업은 테디쌤이 강의 부분에서 백 퍼센트 책임지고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죠. 제가 책임지니까. 그래서 원한다면 학원 매일매일 와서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세요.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열심히 적극적으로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말만 소수정예가 아니고 진짜 소수정예로 수업을 진행합니다. 이 상시 모집이 아니라 딱 세 달에 한 번씩 기수로 모집할 거기 때문에 사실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고 일찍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이득이라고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선 수업이 좀 상상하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빡셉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설렁설렁 대강 준비할 친구가 아닌 정말 어떤 꿈을 위해서 열심히 목숨 걸고 한번 내 인생 올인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분들을 모시고 싶고, 그렇기 때문에 지원하는 모든 사람을 학생으로 받는 게 아니라 심층적인 상담 후에 서로 확신을 갖고 그때 수업 참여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항공과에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. 뭐 어정쩡하게 호텔 관광으로 빠지세요, 비서로 빠지세요, 이런 무책임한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 항공과 이외에도 승무원이 될 수 있는 다양한 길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입시 컨설팅도 주기적으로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미래 고민을 함께 할 예정이고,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학교 수업도 충실하게 할 수 있도록 내신 관리도 옆에서 빡빡하게 밀어붙일 예정입니다. 그리고 매주 매주 모의 면접이 있지만 매달 매달 정기 평가가 있습니다. 이건 여러분들 항공과 면접보다 더 체계적이고 더 제대로 훈련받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여러분들의 위치도 평가받고 그리고 어떤 부분을 개선해 나가야 될지 확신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한 삼 개월 뒤에 여러분들 어떤 스터디 외부로 나가시면요, 함께 면접 보면 반드시 그 스터디원들이 어디서 공부했는지, 어떻게 준비했는지, 학원 어디 다녔는지 반드시 물어보게 될 건데, 그때 소개해줘도 사실 수업에 들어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저를 믿고 함께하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입시에서 승자의 깃발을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정말 열정과 의지를 갖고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을 저는 기다립니다. 그 전에 저는 수업에 제 이름 석자를 걸고 이 세 가지를 약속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, 매 수업 그 부모님의 정말 그 피땀이 섞인 감사한 비용 절대 아깝지 않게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둘째, 매주 매주 달라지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장하겠습니다. 자, 셋째, 여러 선생님들 중에서 저 테디쌤을 선택한 것에 절대 후회를 안겨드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 말씀드린 세 가지는 테디쌤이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약속을 지켜낼 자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총 마흔여덟 명의 항공승무원 합격시켰고요. 그리고 최근 시작했던 스파르타 수업 안에서는 인하공전 포함해서 총 일곱 곳에 최종 합격한 기적도 일어났고요. 아직 수시 이 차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만 정말 열심히 노력한 만큼 어떤 후회 없이 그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학생들과 어떤 값진 결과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수많은 합격을 만들어냈던 그 열정과 실력을 이제 제 영혼을 갈아 넣어서 여러분들에게 투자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시간을 주십시오. 최고의 실력을 보답하고 여러분들의 꿈을 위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함께 달리겠습니다. 그럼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자리를 비워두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